J-Music Archive!
아카이!
<laughs> 자, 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변함없이 satoyukie 상의 집에서 여러분들께 방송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J-Rock Moon, DJ-Burn, satoyukie 그리고 소설가 임두건과 함께
임두건.
예.
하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까지는 satoyukie 상의 컬렉션에 무엇이 있나 이제 돌아봤는데 이제 날씨가 완연한 봄이에요.
완연한 봄인데 오늘 약간 꽃샘추위 때문에 아우 좀 너무
예. 네네. 봄,
아이 그래도
추워.
그래도 봄이니까 이제 이럴 때 봄일수록 좀 나른해지기도 쉽고요. 기분이 자칫 가라앉을 수도 있는데 이럴 때야말로 필요한 게 시티팝 아니겠습니까? 기분을 up시켜주는 내 인생의 비타민 기분 up 시티팝을 저희가 좀 골라봤습니다.
어, 어.
시티팝 요즘 인기가 대단해요.
음.
특히 젊은 층 사이에서
언제부터였지?
뭐 5년 정도 돼요.
5년 정도 이제 해외에서 먼저 시작이 됐는데요.
5년 정도 돼요.
아이러니한 게 일본에서 붐이 불었다기보다 해외에서 먼저 인정하면서 붐이 시작이 됐다는 게 좀 특이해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네. 특히 그 서구권에서 굉장히 인기가 높은데 이 서구권에서 인기가 높은 건 좋은데 이
양치대.
음.
시티팝 붐 때문에 음반 가격이 이게 말이죠.
<laughs>
참 거의 뭐 천정부지로 지금 값이 오르고 있어요.
막 우리 레코드 콜렉터한테는 뭐, 네,
안 좋죠. 많이 안 좋죠.
안 좋죠.
그런 거.
저희들이 그래서 모이면 요즘 늘 하는 얘기가 그때 살걸. 언제적에 그 음반 살걸. 네, 이 이야기들 참 많이 하게 되는데요. 아마 지금 오늘 방송 보시면서도 저 음반 그때 살걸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그때 샀어야 돼.
음.
자, 이 시티팝 여러 곡들이 인기가 있습니다만은 특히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는 그런 대표곡들이 있습니다. 오늘 satoyukie 상이 소개해 주실 곡도 바로 그런 대표곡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스타트?
어떤 곡입니까?
좋아, 스타트.
네, 시티팝, 네, 시티팝, 뭐, はい.
네,
오,
다케우치
타케우치 마리야
타케우치
마리야.
さん, 뭐,
마리야.
Plastic Love.
시티팝, 네, 그 시티팝 붐의 기회가 되는 노래 하나.
어떻게 보면은 신호탄이 된 거죠. 네.
뭐, 기본적인 시티팝이 유튜브에서 온 세계
네네.
맞아요.
그렇게 되는 그런 붐이었는데, 특히 DJ 분들이 그 레어그루브라고, 네, 우리가 하나도 모르는 그런 음반 digging
음. 네.
네.
해가지고 이 부분, 네, 그 부분 하나 쓰고 가지고 튼츠크치 츠크츠츠크치
그루브.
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DJ 분들이 특히 그 와그루브, Japanese rare groove, 네, 그런 거 많이 digging 해가지고 그런 것부터 그 시티팝 붐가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네, 막 그 안에서 뭐 요새는 시티팝 붐에 대해서 뭐 제일 유명하게 되는 노래, 뭐 온 세계에서 사람들이 다 아는 노래가 그 타케우치 마리아산 Plastic Love.
바로 이 앨범
Plastic Love.
Plastic Love. 네.
이 노래가 네, 정말 그런 시티팝 붐 뭐 기회가 됐던 노래인데, 진짜는 12인치 반도 있는 12인치도 그때 나와는 그래서 나왔지만 너무 비싸서 못 샀습니다.
싱글, 맥시 싱글. 네. <laughs> 자, 이게 지금 굉장히 가격, 요즘 한국에서 그 시중에서 가격이 굉장히 많이
<laughs>
너무 너무 비싸.
올랐어요. 네, 조금 예, 옛날에 일본에서 샀죠.
옛날에 일본에서 사셨다며. <laughs> 얼마였습니까?
제가 그 신주쿠에 있는 디스크 유니온 그 쇼와가요관에서 이 음반을 구입했는데요. 300엔.
300엔!
300엔. 예.
맙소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3,000원.
3,000원.
예, 주고 샀습니다.
지금은 20만 원 정도.
지금
그 정도.
<laughs>
예.
150불 뭐 그 정도는 일단 줘야 되는 음반인데
예. 이게 거의 재테크한 셈이네요, 제가. <laughs> 음반 재테크. 네.
짜증나.
수익률이 몇 프로입니까?
운이
<laughs>
3000%입니까?
좋네요.
근데 그 당시에 그 시티팝 요즘 인기가 있는 음반들이 다 그 정도 가격이었어요.
네.
야마시타 타츠로의 For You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 700엔부터 있었고요.
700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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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굉장히 많았어요, 음반 가게 가면.
그렇죠.
네.
뭐 너무 흔해가지고 다음에 사야지, 다음에 사야지 뭐.
그렇죠. 저희 이제 흔히 얘기하는 표현으로 발로 차고 다닌다 이럴 정도로 음반이 많았는데 지금은 없기도 없거니와 가격이 비싸죠.
지금은 없는 거지. 그냥 업자들이 아도친 거지 다
네.
일단 최소 뭐 50불부터 이제 일단
지금은.
그렇죠.
시작하고.
막 그래도 시티팝 붐이 됐으니까 그 재발매하는 음반도 많이 나와가지고 그때까지는 모르는 것도 많이 있어가지고 나 조금 음반이 비싸게 되는 거는 우리한테는 안 좋지만 그래도 막 음악
네. 그렇죠.
슬픈 일이죠.
전체는 음악 팬으로 생각해서 음악 전체를 생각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널리 퍼져나가는 것은 이제 어쩔 수 없는 더 우리한테 좋은 일이고요. 또 음악 팬들한테도 좋은 일이지만 음반 가격은 이제 그 당시에 나와 있던 음반들의 수가 한정이 돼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올라가는데, 네, 이럴 때일수록 좀 활발한 재발매가 이루어지고, 예, 그렇게 된다면은, 예, 무분별한 재발매.
네, 뭐 수요가 높아지니까 뭐 다
<laughs> 네, 그런 거 많이 나와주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들어볼까요?
네.
이게 진짜
이 설레이는 인트로.
정말 설레이는 것 같아.
근데 지금 들어도 말이죠. 이 그루브, 이 세련됨, 예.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그리고 시티팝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잘 맞을 수 있는가 싶을 정도로 도회적인 느낌이 묻어나는, 이게 진짜 밤에 그 도시를 드라이브하는 그런 느낌 아닙니까?
아, 뭔가 진짜 멋있는 차를 타고 강변도로를 밤에.
그렇죠. 뭔가 그 세련됨의 대명사가 돼버린 것 같아요, 이 곡은.
네, 뭐 야마시타 다츠로상하고 결혼한 다음에 나오는 건데 그 조금 인터벌 있어서 오래간만에 그 발매했던 음반인데 그 사이에 노래를 그 타케우치 마리야상 많이 썼대요.
결혼 후에, 네.
근데 그래도 막 오래간만에 만든 새 음반 만드니까 그 남편분 야마시타 다츠로상한테 이야기했으니 막 다츠로상 물론 자 여러 사람들한테 조금 노래나 그런 것들 작곡이나 그런 것들 부탁해가지고 모아서 그렇게 만들자라고 했대. 하지만 그 사이 그래 시간 있는 사이에 그 타케우치 마리아상 그 많이 작곡했던 거를 들었으니 왜 마리아상 만든 노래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돼가지고 완전히 바꿔가지고 뭐 야마시타 다츠로상가 뭐 なんつうんですかね、 마리아상을 완벽하게 레코드 해가지고 만든.
아,
예, 타케우치 마리아의 Plastic Love 언제 들어봐도 참 세련미가 잘잘 흐르는 그런
예, 그러네요 정말. 정말
명곡이네요, 명곡.
곡입니다. 네, 네.
명곡이네 진짜. 진짜 명곡.
여기서 말하는 플라스틱이 우리가 흔히 아는 그 플라스틱 뭔가 이래 인공적이고 약간 뭐 한 번 저기 하고 마는 뭐 그런.
뭔가 이렇게 좀 인공적이고, 예, 예. 그렇죠. 예, 뭐 아무래도 진실되지 못한 사랑 뭐 이런 이야기죠.
음.
자, 이 타케우치 마리아와 야마시타 타츠로 부부 정말 이제 시티팝의 왕과 여왕으로 군림하는 대단한 부부인데요.
そうね。
돈도 많이 벌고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네. 자, 저희가 소개해드릴 시티팝, 기분 up 시티팝, 내 인생의 비타민 같은 음악은 바로 그 야마시타 타츠로가 프로듀스한 예, 무라타 카즈히토 상의 네, 一本の音楽라는 곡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카즈히토.
이 음반은 두 번째 음반이에요. 첫 번째 음반은 이제 마타 아시타라는 82년에 나온 음반이고요. 이 82년에 나왔던 데뷔 앨범에서는 곡마다 프로듀서가 다 달랐어요. 스즈키 시게루가 담당하기도 하고 야마시타 타츠로가 담당하기도 하고 이노우에 아키라상이 담당하기도 하고 다양성을 갖췄는데 이 두 번째 음반부터는 통째로 야마시타 타츠로가 프로듀스를 했는데 이 야마시타 타츠로하고 데뷔 때부터 함께하고 야마시타 타츠로의 백업 출신이라서 그런지 목소리가 굉장히 야마시타 타츠로 느낌이 많이
음.
똑같아요.
납니다.
예.
굉장히 비슷해요.
굉장히 비슷해요.
야마시타 타츠로의 목소리를 좀 더 맑고 투명하게 만들었다고 할까요? 예, 그런 느낌인데 아무래도 편곡도 야마시타 타츠로인데다가 이 앨범이 83년 6월에 나왔는데 야마시타 타츠로의 Melodies 음반이 83년 6월에 나왔어요. 같은 해. 두 앨범을 야마시타 타츠로가 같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편곡과 그 기타 톤이 둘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 음반이.
뭔가 同じです.
예, 같은 달에 또 발매가 됐고요.
同じですね.
다른 점이라면 이 음반은 완전히 여름 이미지인데 야마시타 타츠로의 Melodies에는 크리스마스 이브가 수록이 돼 있어서 겨울 느낌이 난다라는 거, 그 점이 다릅니다.
음. 겨울, 겨울, 겨울.
여기 수록이 돼 있는 이 一本の音楽, 이 한 권의 음악이라는 제목인데 참 시원하고 깨끗하고 기분 좋게 만드는 곡인데 한 권의 음악, 그러니까 저는 이 곡이 반드시 이거 워크맨 CM송이구나,
음.
ウォークマンって いうか、ウォークマン
소니나 아이와의 워크맨 CM송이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예, 맥셀, 예, 맥셀의 TDK 맥셀의 카세트 테이프 CM이었어요.
じゃない、これカセットテープ だよ。うん。カセットテープ。カセットテープでCM
아,
네,
です。
TDK.
うん。
TDK에서 나온 예, 한 권의 음악 정말 잘 어울리는 예, 그런 CM송이었는데 그 때문에 또 데이트도 했는데 공교롭게 야마시타 타츠로의 Ride on Time이라는 곡이 있지 않습니까?
아, 딱 어울리네. 한 권의 음악. 카세트 테이프.
그 Ride on Time도 맥셀의 CM송이었어요.
음. 어.
스승과 제자가 같은 맥셀의 CM송을 불렀는데 그래서 그 CM 영상 준비를 해봤습니다. 야마시타 타츠로의 Ride on Time 그리고 무라타 카즈히토의 一本の音楽 CM 영상 보시죠.
입번노 온가구.
Ride on time 心に火をつけて飛び立つ魂に送るよ
いい音しか残れない。マクセル。
一本の音楽が僕の旅のパスポート。昨日までの
外へ連れ出す一本の音楽。アウトドアパフォーマンス。マクセル、エクセルワン。
네, CM 영상에 이어서 무라타 카즈히토의 一本の音楽 지금 곡을 들어보고 계십니다.
한 권의 음악.
한 권의 음악이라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워크맨이나 분명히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카세트였어요.
카세트에 딱이네.
예. 카세트야말로 저희가 예전에 진짜 늘 녹음해서 진짜 한 권의 음악으로 들고 다니지 않았습니까?
근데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한 권의 음악이란 표현은 안 하잖아요.
안 하죠.
まあまあ、これさ、カセット니까 一本の음악이에요.
예, 그렇죠.
一本카세트가 하나
네, 하나로
하나니까. 예. 이런 표현도 일본에서 잘 안 쓰는데 이제 약간 시적인 표현으로 쓴 거죠. 한 권의 음악.
네, このね、一本の音楽って、このコピーライトが、これ、実はマクセルが、マクセルさん만들어서, このコピーライトのもう되고 있어요.
예. 예. 아, 맥셀에서 만든 copyright였군요.
근데 그런 거에 맞춰서 노래 만들어라って 그런, 예, 그래서,
이미 그렇게 제작해서 오더가 이렇게 들어온 그 오더대로 만들어준 그런 곡이었군요.
왜냐면 그런 copyright만이라도 코피라이터가 막, 예를 들면 그런 고급 회사가, 코피라이터한테 돈 주고, copyright 만들고, 그 다음에 자, 음악은 누구한테 맡길까? 지난번에 야마시타 다츠로 했으니까 이거는 무라타 카즈히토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그런 아이디어네.
그 당시에 그 맥셀의 그 광고들은 보면은 뭐 이 일본의 가수들은 물론이고 램이라든지 스타일 카운슬이라든지 이런 80년대에 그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그런 그룹들에게 직접 담당을 해서 그 가수들이 CM에 직접 출연도 많이 했더라고요.
그런 것이.
왜냐면 그때 일본이 이게 좀 있었으니까.
예. 더군다나 맥셀 카세트 테이프는 정말 누구나 다 썼을 정도로 인기가 있었던 제품이고 전 세계에서 뭐 엄청나게 팔려나간 제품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나저나 한 권에 막 一本の音楽 참 카피 잘 뺐어요.
カセットテープだから一本の音楽。
예.
자, 기분 up, 내 인생의 비타민 같은 음악 무라타 카즈히토의 네, 一本の音楽 듣고 계십니다. 이 무라타 카즈히토는 그야말로 여름 사나이로 알려져서 돌아가셨어요. 2016년에 암으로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발표했던 세 장의 음반 제목이 ずっと夏, 그 다음 음반이 ずっとずっと夏, 그리고 생애 마지막 유작이 된 앨범이 ずっとずっとずっと夏.
그 다음에 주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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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또.
정말 평생을 여름 사나이로 사셨던 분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RIP.
자, 이 무라타 카즈히토의 곡 들려드리면서 저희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J-Rock Moon과 DJ Burn이 어떤 기분 up citypop을 준비를 하셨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좋은 음악 기대를 해주시고요. 다음 주에 J-Rock Moon과 DJ Burn의 인생의 비타민 노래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죠. 자, J-Music Archive!
아카. さよなら。